어제 특검이 구십 일의 대장정을 마치고 사실상 마지막 브리핑을 하였습니다. 마지막까지 공소 유지에 만전을 기하겠다는 다짐을 보면서 많은 국민들께서 박수를 보내고 국회에서는 특검 연장을 촉구했습니다. 국회는 내일 본회의에서 특검법 연장을 위한 노력을 다 해야 할 것입니다. 어제도 정세균 의장께서는 직권상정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셨으나 특검 연장을 염원하는 국민들의 목소리에도 귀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나라의 운명이 적폐 세력의 국정농단과 헌정유린으로 백척간두에 서 있고, 광장에서는 친박 세력의 폭력 내란 선동이 난무하는 지금이 국가 비상사태가 아니라면 뭐라 할 수 있겠습니까? 국정은 대통령의 직무정지로 공백 상태이고, 권한대행이 자기 멋대로 월권을 행사해 삼권분립과 법치주의의 근간을 훼손하고 있는 지금 바로 비-, 국가 비상사태가 아니고 뭐라 하겠습니까? 정세균 국회의장님께 정중히 요청드립니다. 내일 마지막 본회의에서 특검법안을 직권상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직권상정으로 정의를 바로 세우는 명예로운 결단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clears throat> 롯데가 결국 사드를, 사드 부지를 제공하기로 최종 결정을 했습니다. 국방부가 자신들의 졸속 추진과 배치 지역 주민들의 반발을 덮기 위해 어린아이 팔을 비틀기로 얻어낸 부끄러운 결과라 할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얼마 전 있었던 한미 국방장관 회담 때 극비리에 대선 전 사드 포대 배치를 합의했다 하는 보도입니다. 이는 차기 정부 재논의를 주장해온 우리 당의 일관된 입장과 배치되는 잘못된 결정이라는 점을 다시 강조드리면서 국방부는 의도적으로 그런 것인지 그 진상을 밝혀야 할 것입니다. 뭐가 있어서 가리려고 하는 의도인지, 뻔히 알면서 일부러 그러는 것인지, 쐐기를 박는 이유가 무엇인지, 국익에 배치되는 그런 결정을 한 배경에 대해서도 우리는 밝혀내도록 하겠습니다. 사드 배치는 군사안보는 물론 경제안보라는 중대 사안과 직결된 문제인 만큼 신중에 신중을 기하자고 거듭 부탁드립니다.
따라서 탄핵이 된 이후 탄핵된 정권이 아닌 국민이 새롭게 선출한 다음 정권 아래에서 논의하는 것이 국익을 위해서나 국민을 위해서나 타당할 것입니다. 국방부는 졸속으로 추진 중인 사드 배치에 신중을 기해 주십시오. 아울러서 중국 정부의 도를 넘는 보복 조치에도 깊은 우려를 표합니다. 외교 문제를 외교로 풀지 않고 경제, 사회, 문화 등 민간 영역으로 확장한다면 대국답지 않은 태도라 할 것이며 국제사회의 비판을 초래할 것입니다. 관영 매체를 통한 막말성 위협과 단교를 운운하는 보복 경고는 한중 간 현안 해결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을 것임을 분명히 강조합니다. 중국 당국의 자제와 인내를 촉구합니다. <clears throat> 오늘 아흔여덟 번째의 삼일절을 맞이했습니다. 우리 헌법 전문에 등장하는 근대적인 사건이 바로 삼일운동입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삼일운동에서 건립되었다고 기술하고 있습니다. 삼일운동은 우리 대한민국의 숭고한 이념이자 근본 토대입니다. 오늘 삼일절을 맞아 두 가지가 떠오릅니다. 하나는 독립운동과 국민통합의 상징인 태극기가 탄핵 반대 친박 집회의 전유물처럼 오용되고 있다는 기가 막힌 현실입니다. 둘째는 정작 친박 정권은 국정교과서를 만들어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부정하는 건국절을 우리 아이들에게 주입시키려 했다는 것입니다. 태극기 정신도 모르고 태극기를 시위 도구로 이용하는 작태가 한심합니다. 국민을 분열시키고 역사를 왜곡했던 대통령을 일방적으로 옹호하기 위해 친박 집회에 태극기가 활용되고 있는 현실이 참으로 개탄스럽습니다. 태극기의 본뜻은 위험에 처한 나라를 구하고 바로 세우고 정의롭고 공정한 사회를 염원하는 촛불 민심과 맞닿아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제십팔 차 촛불 집회는 삼일절을 맞아 태극기의 정신과 본뜻을 제대로 되살리는 의미에서 태극기와 함께하는 촛불 집회가 될 것입니다.